자바로 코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먼저 오라클 사이트에 접속을 한다. 쿠키 요청은 아무거나. 제품 메뉴에서 자바 아래로 내리면 download Java now. 자, 현재 최신 버전이 19, 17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리눅스용, 맥용, 윈도우즈용 이런 식으로 있고요. 처음 공부 시작을 위해서 최신 버전보다는 11, 자바 11 버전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자기 운영체제에 맞는 installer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brew 있죠. 그걸로 받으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다운받으실 때는 오라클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인증을 하시면 다운로드가 시작이 돼요. 다운로드를 받으셨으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합니다. 마법사가 뜰 거고요. 보이는 대로 Next, 그리고 JDK가 설치되는 자바 개발 도구가 설치되는 폴더 바꾸지 마시고요. 어디인지만 확인합니다. 그러면 설치가 진행이 되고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시작에 cmd 명령 프롬프트 열어주시고 자바 확인할 수 있고요. javac 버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전 JDK 1.8 버전까지는 설치를 하고 나서 우리 코딩할 때 가장 필요한 게 이 녀석이거든요. javac를 사용하려면 환경 변수 설정이 필요했었어요. 이제 11 버전부터는 환경 변수 설정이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path에 보시면 Program Files, Common Files, 오라클 자바, 자바 path 이렇게 써져 있네요. 자, 이 경로를 따라가 보니까 자바, javac, javaw, jshell 해서 필요한 것들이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쪽으로 환경 변수 설정이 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메모장을 열어주세요. 코드 하나를 작성하고요. 저장합니다. 위치는 요 위치, C 드라이브에 유저스에 자신의 윈도우 로그인 계정, 여기다가 파일 형식은 모든 파일, 그리고 파일의 이름은 클래스 이름과 동일하게, 그리고 확장자를 .java 저장. 그러면 이곳에서 dir 명령어를 쳐보면 해당 폴더의 목록이 나와요. 거기에는 hello java가 있죠. 그 다음 java hello java.java 그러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컴파일도 했고요. 원래대로라면 javac hello java.java 해서 컴파일을 먼저 하고, 컴파일을 하면 컴파일된 파일, 클래스 파일 있죠? 얘가 나와요. 이게 실행할 수 있는 파일이고 그걸 실행해주는 명령어가 자바이거든요. 이렇게 실행해야 예제 코드가 실행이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할 수 있네요. 자바로 자바 소스 코드를 바로 실행해도 알아서 컴파일 해주고 실행까지 해줍니다. 개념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메모장으로 열심히 코딩을 하시면 됩니다.